사이다 무비툰.
다녀왔어요. 어서 오렴. 집에 왜 이렇게 빨리 온 거니? 민지 공부하는데 방해되잖아. 내 이름은 김은서. 얼마 전 고등학생이 됐다. 친엄마는 내가 초등학교 저학년 때 남자랑 바람이 나서 집을 나갔다. 그 후 아빠랑 둘이서 지냈는데 얼마 전 아빠가 재혼해 미인인 새엄마랑 언니가 생겼는데 사이가 별로 좋지 않다. 언니라고 해도 같은 학년으로 이름은 김민지. 평범한 고등학교를 다니는 나랑은 정반대로 언니는 명문고에 다니고 있어 전형적인 팔방미인이다. 새엄만 학교가 끝나면 곧장 집으로 오라고 언니에게 신신당부했다. 그에 비해 난 얼굴이 예쁜 것도 아니고 솔직히 성적도 낮은 편이다. 그래도 별로 신경 안 쓰고 편하게 살 수 있었던 건 아빠 덕분이었다. 가족을 버리고 나간 엄마의 존재를 잊게 해줄 정도로 아빠는 내게 무척 자상하셨다. 그래서 난 열등감 같은 건 느껴본 적이 없었다. 하지만 언니랑 같이 살게 되면서 열등감 덩어리가 되었다. 그리고 그 열등감에 박차를 가한 것은 새엄마. 정말 심술궂은 사람으로 온갖 일로 트집을 잡는다. 뭐 언니에 비해 못생긴 건 인정하지만 그렇게까지 말 안 해도 되지 않나 항상 생각했다. 은서 밥만 적지 않아? 괜찮아. 은서 살 빼려고 다이어트 중이래. 민지는 은서 신경 쓰지 말고 많이 먹으렴. 안 그럼 은서처럼 머리가 나빠진단다. 은서도 다이어트 같은 거 하지 말고 민지를 조금은 본받아서 공부하렴. 재혼하고 아빠는 완전히 변해버렸다. 나 다이어트 같은 거 안 하는데. 내가 거짓말했다는 거야? 그치만 정말 그런 말 안 했는데. 날 나쁜 년 만들어서 집에서 쫓아내려는 거지? 그렇지? 평소에도 항상 날 못마땅하게 쳐다봤잖니. 김은서, 그런 거야? 모처럼 엄마가 널 생각해서 이것저것 해주고 있는데 그런 식으로 생각하고 있는 거면 너가 이 집에서 나가거라. 이 집에서 아빠만은 내 편이라 생각했는데 미인인 새엄마랑 언니가 생겨 못생긴 나한텐 싫증이 난 건가? 그날 이후 난 집에서 편하게 잘 수 없었다. 그러던 어느 날이었다. 저기 은서야, 요즘 왜 그래? 왠지 기운이 없어 보이는데? 그렇게 말을 걸어준 건 소꿉친구 현석이었다. 아, 그래? 공부를 너무 했나? 그럴 리 없잖아, 너가 공부라니. 진짜 무슨 일이야? 너가 그런 얼굴 하고 있으면 나도 괴로워서 힘이 되어주고 싶어.
잠시 뒤. 그렇구나, 그런 일이. 집에 있는 게 괴로워. 나 같은 못난 애는 그냥 없는 게 나은 것 같아서. 그래, 그렇게까지 생각했구나. 실은 나도 너한테 하고 싶은 얘기가 있어. 여태껏 말 안 했는데. 며칠 후. 다녀왔어요. 요즘 늦게 오는데 뭐 하다 늦는 거니? 그냥 친구랑 놀다가. 나쁜 짓 하고 있는 건 아니지? 너 때문에 네 언니까지 욕먹을 짓은 하지 마렴. 내 태도가 맘에 안 들었는지 새엄만 점점 더 심해졌다. 하지만 예전보다는 덜 신경 쓰게 됐다. 실은 학교 졸업 후 바로 집을 나와 독립하려고 알바를 시작했다. 그리고 이 년 후 드디어 졸업식 날이 되었다. 드디어 학교 졸업한다. 오늘이야말로 이 집에서 나갈 수 있어. 그렇게 새엄마랑 아빠가 없는 틈을 노려 이미 정리해둔 짐을 챙겨 현관으로 갔다. 그때 마침 방에서 언니가 나왔다. 은서야, 그 짐은 다 뭐야? 언니는 무척 놀랐다. 나 이런 집에선 더 못 있겠어서. 그래? 실은 나도. 그러더니 언니도 뒤에서 커다란 가방을 꺼내 보여줬다. 그때였다. 뒤에서 엄청난 살기를 느꼈다. 뒤를 보니 거기엔 새엄마가 팔짱을 끼고 서 있었다. 너희들 엄마랑 아빠 몰래 가출할 생각이었니? 민지야, 넌 앞으로 의대에 가서 의사가 돼서 우리들을 평생 부양할 책임이 있단다. 까먹었니? 새엄마랑 아빠. 그게 뭐야? 자식은 부모의 노예가 아니야. 시끄러. 넌 자식도 아닌 게 조용히 좀 해. 그리고 방해되니까 빨리 집에서 나가줄래? 거봐, 엄만 그렇게 은서를 알려고도 안 하고 항상 무시해. 이런 사람이 엄마라니 예전부터 정말 싫었다고. 아빠도 똑같아. 은서를 이해하려고도 안 하고 이래라 저래라. 당신들은 정말 부모 자격도 없다고. 너 그게 엄마한테 무슨 말이야? 내가 여태껏 너한테 얼마나 투자했는지 아니? 그건 엄마가 마음대로 한 거잖아. 돈 돌려주면 연 끊어도 되지? 다 돌려줄게. 언니는 두꺼운 봉투를 새엄마 앞에 던졌다. 안에는 천만 원 가까운 돈이 들어있었다. 이런 큰 돈 어디서 났니? 뭐 아직 이 정도 갖곤 모자라겠지만 금방 벌어서 돌려줄 테니까 그땐 두 번 다시 찾아오지도 마.
그러더니 언니는 내 팔을 끌고 그대로 집을 나왔다. 실은 언니도 예전부터 계속 졸업하면 바로 독립하려고 했다고 한다. 하지만 알바는 허락 안 해줄 것 같아서 공부하면서 온라인으로 과외 같은 걸 몰래 집에서 하면서 돈을 모았다고 한다. 졸업하곤 예정대로 의대에 갈 건데 앞으론 재택 알바도 하면서 학비도 생활비도 벌 거라고. 은서야, 벌써 살 곳은 정했니? 괜찮으면 나랑 같이 살래? 아, 아니야, 살 집 정했어. 아, 혹시 그 소꿉친구 말하는 거야? 걔랑 같이 있으면서 좀 바뀐 것 같네. 남친이야? 아니야, 혼자 살 거고 걔랑은 그런 거 아니야. 그렇구나. 또 볼 수 있을까? 그럼 그땐 우리 둘 다 행복할 거야. 그렇게 우리들은 각자 집으로 향했다. 언니도 나랑은 다른 형태로 여지껏 부모님 때문에 힘들었던 거였다. 언니도 자기 인생은 자기가 정하고 싶었으니까 독립하기로 결심했구나. 칠 년 후 티비에서 예쁜 여배우를 봤다. 이 사람 어쩌면 혹시... 난 문득 바쁘게 해외에서 일하고 있는 현석이를 떠올렸다. 괴로울 때 도와준 소중한 친구. 그때 현석이가 말해준 내게 용기를 준 고백. 그건... 실은 나 아무래도 내 성 정체성은 여자인 것 같아. 이걸 누구한테 말하는 건 처음인데 소꿉친구인 너한테는 말해두고 싶었어. 나한텐 꿈이 있어. 메이크업 아티스트가 되고 싶어. 학교 졸업하면 꿈을 이루기 위해 해외에서 전문적으로 배우려고. 지금은 부모님 몰래 내 얼굴로 화장 연습 중인데 내 피부랑 다른 여자애들 피부랑은 달라서 연습이 어려워서 난 왠지 자신이 없어졌어. 그래서 은서야, 혹시 괜찮으면 도와줄 수 있어? 너도 예뻐지면 못생겼니 뭐니 널 무시한 부모한테 복수할 수 있어서 좋잖아. 나 실력이 생기면 부모님한테 전부 털어놓게. 그리고 그땐 서로 가슴 펴고 당당히 살자. 그 후 거의 매일 메이크업이나 스킨케어를 받게 돼서 난 점점 스스로에게 자신이 생겼다. 현석아, 광고 봤어. 여배우 엄청 예쁘더라. 은서야, 고마워. 이게 다 그때 너가 나 도와준 덕분이야. 참, 다음에 일본 가는데 술이라도 한잔하자. 난 현석이처럼 화려한 일을 하는 건 아니지만 그때 현석이가 용기를 내 비밀을 말해주지 않았다면 난 그 집에서 탈출 못했을 거다. 그렇게 생각하니 무슨 일이든 가슴을 펴고 즐겁게 하는 편이 정답이라고 새삼 느꼈다. 언니, 다음에 현석이 일본 온다는데 같이 술 한잔 할래? 좋아. 근데 나 야근이라 삼 차쯤에나 합류할 것 같네.
언니는 지금 의사가 되어 일하고 있다.
이번 영상은 어떠셨나요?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 좋아요에 댓글까지 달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